C 아래? C 아래?
아래요?
아니, 그 안에 있는데 어딘지는 잘 몰라. 근데 아래쪽으로 빠졌던 거.
숨풀 조심요.
네. 아래 보여?
아니, 안 보여. 숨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씨발. 아니, 이 새끼 개싸가지 없네?
아니, 이 새끼 개싸가지 없네?
야, 말 따라하지 마라.
아, 예. <laughs> 아니.
네. 아니, 뭐, 새끼야.
<laughs>
여기서 옥등당해서 죽으면 패드립 먹겠지?
예, 뭐 당연하죠. 제가 할 수도 있어요.
아, 예.
<laughs> 와, 이 새끼 끝까지 안 나오는 거 봐.
예, 바로. 나이스.
그럴 줄 알았지. 반갑습니다. 선웨이 투병.
저 옥대기 할까요?
승리의 비결은 미스미님을 잘 조련하면 됩니다. <laughs>
<laughs> 나에 따라 게임의 결과가 내가 0인분에 하냐 1인분에 따라 이제 결과가 달라지죠.
미스미 파이팅! <laughs> 미스미 파이팅!
얘 들었다.
봐봐요, 지금 이제 캐리하려고 들어갔잖아요. 한 대 쳤죠?
나 출발.
아, 쓸모없는 죽음이었습니다.
왼쪽이랑 같이 겹쳐서 어쩔 수 없었어요. 오겐에 하나 있어.
아, 야, 얘 위로 들어갔는데 아래에 있네. 아, 또, 아, 위로 들어가니까 또, 아,
오겐에 있어. 상대 B 간다. 지원가.
이게 잡히네.
아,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미스미님을 잘 조련시키면 됩니다.
교전시킨 이유가 없는데요, 방금 판에서?
<laughs> 방금 한 대가 큰 거예요.
아, 그래요? 나 오고른 올라갈게.
단과는 중. 옥 둘이다.
이렇게. 나 오고른 쪽 보는 중.
B 둘이다. 아, B 둘, B 둘 달려야 돼. B 둘 달려야 돼. B 둘 달려야 돼.
아, 우리 팀 하나 있는데?
아니, 둘이라고.
나 옥 잡았어.
둘이라고, 둘이라고 달려야 된다고.
가는 중, 가는 중.
아, 아쉽다.
오케이.
어디 있어?
A 간다. A, A.
님 뭔데요? 님 돌진하셈.
그냥 맞을.
내가 뒤로 가는 거 막음.
응, 응.
아! 한 칸 벌어졌잖아. 아!
네. 야, 저 아파요, 이제.
내가 막을까? 내가 막을게. 뒤로 가.
엄마. 어디 보여?
여기, 아니, 당신.
아니, 당신 저기 안 보여요?
아, 저 진짜, 저 지금 안 보여요. 아니, 근데 이 새끼는 왜 튀기만 함? 미쳤네. 이거 뚫리면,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3피요.
아, 씨발, 하지 마. 소리.
아, 1대1 잡혔죠?
응.
냄새나네요.
아, 나 진짜 저기 못 가겠어. 진짜 개 스트레스 받아, 슈발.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아, 레온님, 씨발.
관계 어딨지? 어디야? 아, 화난 썼다. 아, 뭐야, 영어야.
죄송해요.
네, 당신한테 한 거 맞아요.
네.
<laughs> A 들어간다. 아, 집중 좀 해라.
뭐야? 뭐야?
옥 조심. 나머지 B였어, B.
오, 오벤이야, 오벤.
와, 윤수미.
아, 개잘해.
네, 괜찮아요.
오벤.
다 먹었어요. 당신 옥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어, 좆됐다.
B가 없잖아요. 옥에 있으라고요, 그냥.
네, 갈게요. 아, 잘한다, 애들.
C, C.
나 C 갈게. 같이 가자.
아, 싫어요.
나 씨발 B 가기 싫다고.
B 못 깨면 이스미님 탓입니다. 우리대로 하면 돼.
오케이, 우리들 A.
우리대로 해. 지네 보고 맞추라 해.
네. 어디야?
집이요.
어그로 끄는 중.
아하, 나이스.
아, 진짜, 나이스, 버스 맛있다.
평소대로 하면 이기잖아.
평소대로 버스 타고 이건데요.
예, 튕겼어요. 시작 좀요.
했어요.
안 했는데요?
했는데요?
시작 좀요.
네.
새로 하면 취소해야 돼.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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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취소, 취소해봐, 취소해봐.
뻥치지 마세요, 진짜?
아, 진짜, 진짜 취소해, 취소해, 취소해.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 아, 이거 어떻게 나가? <laughs> 무조건 새로 하면 된다고. <laughs>
<laughs>
잠깐만요. 접속하고 20초 동안 격리 좀 하고 갈게요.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잠깐만, 새로 하면, 새로 하면. <laughs> 잠깐만. 어떻게?
아, 지랄하지 마, 시작했는데, 임마.
나 나갔다 올게.
그래.
나갔다 올게. 아니, 뭐야, 왜 안 나가지냐?
아니 이거 왜 안 들어가죠?
이번에 살짝 로우크 걸린 것 같은데.
안 들어가죠?
에이, 농담하지 마. 너 또 연기하지 마.
네.
뭐야, 야,
어! <laughs>
야, 뭐야, 씨발. 야, 왜 튀겨? 야, 뭐야.
야야, 활사.
또니?
나이스. 노운이야?
어.
어, A 갈 거야.
A 갈 거 다, 그럴 것 같았어, 임마.
<laughs> 어.
아, 근데 우리 팀 왜 안 와?
어, 잡혔다. 미수미님, 위험해요. 위험해요.
저 할 거예요.
이야!
위쪽? 어, 씨발. 미안해.
괜찮아요. 예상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주제 파악을 못해가지고 또.
네, 제가 조련을 잘 못한 탓이죠.
네, 제 잘못입니다.
어, 뭐 팀이 깼는데?
나이스! 너가 B 먹는 게 나을 듯.
언제까지는 모를 것 같아요. 지금 미스미님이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
살짝 지금 사춘기라 어쩔 수 없어.
23살에 사춘기가 옵니까?
21살.
만나이 말고요.
아래 둘.
01년생으로 할게요.
네, 아래 둘이요. 아, 뚫렸어.
네, 그럴 것 같았어요.
대신 지금 한 대 맞았어. C에 하나 있어.
하나 안 보여. 나 비위 먹는 중.
응.
비위 나가서 보는 중.
못 갈 것 같은데, 얘. 뭔가,
투옥에 나 비비 나가서 보는 중.
아래 하나.
여기서 최악의 결말로 옥이 뚫리면서 미스미가 킬을 따이는 거다.
아니, 나 지금 한 명 있다고, 데리고 있다고, 임마.
오케이. 그러니까 그 한 명한테 따인다는 거지.
이 새끼가.
<laughs> 1대1. 어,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아, 피 관리 못했다.
크리티컬, 크리티컬, 크리티컬.
<laughs>
아래 하나. 아래 하나.
오, 오케이.
잡았어. 저 형은 기억이 잘.
와. 실력 지상주의.
원래 1등만 기억하는 세상인 거 아시죠?
실력 지상주의.
저 B 아래 한 번만 갈게요. 진짜 한 번만 믿어주세요.
근데 저 이미 다 왔어요. 같이 가죠, 그냥.
뭐야, 이 새끼.
우리대로 하면 됩니다. 예.
바로 안 쏘셨는데요?
<laughs> 심리전이요. 아니, 당신 싸줄 줄 알아야죠.
아, 네. 아깝네요.
예, 플레 4입니다.
비터? 쓸 뻔했어, 방금. 진짜 아까웠어.
아니, 안 아까웠어요. BR에 하나.
옥 뚫렸어. 옥 뚫렸어, 옥 뚫렸어. 아, 좀만 느리게 가봤어야지. 오른쪽.
아니, 상대가 너무 못했어, 방금.
이거를 다 잡았어.
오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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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3명 잡는 거 어땠어요?
아니 근데 방금 남동진 마지막은 상대 못했고요.
아니, 그러면 정해서 2명은 어떻게 설명하실 거죠?
아니 그건 제가 못 봐가지고 뭐라 해드릴 수가 없네요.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관대한 남자.
와, 방금 파이트 잡은 거 살짝 전성기 시절이었는데.
미스미에게 관대한 남자. 미스터비님 스킨 레알 고트할 때 쓰는 스킨 아님?
아, 이거요? 아니, 이게 왜죠?
아니 시청자분이 말씀하신 거라. <laughs>
A 하나 없네.
아켈 때 머쓱.